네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라이너입니다. 네, 직업별 도전과제. 제일 쉬운, 어, 거죠? <laughs> 항상 직업별 도전과제가 제일 쉬웠는데, 네, 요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드디어 사제도 나왔네요. 네, 일단 전사, 전사로 한번 도전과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걸까요? 재밌었으면 좋겠는데요.
가로시, 그 상대는 그라블루스.
네, 상대는 그라블루스입니다. 네.
승리가 아니면 죽음을.
바꿀 수 있나요? 아, 안 되는군요. 무조건 이거 들고 시작해야 되는군요. 좋습니다. 첫 카드로 광란. 음, 대충 컨셉은 잡히는 것 같은데, 일단 요거부터 내서, 음, 아마니 광전사부터. <laughs> 좋은데요?
피를 볼 시간이군.
쓸 거라는 거 아니야. 아니네. 죽음의 이빨까지. 네, 수행사제 들고 명치.
누굴 죽여줄까?
네, 제가 전사에 그렇게 익숙하진, 아하. 좋네요. 광란까지 넣으면 된다는 거죠? 음, 일단 광란을 넣고, 넣고,
피를 볼 시간이군.
소환하면 안 되니까 때려놓자.
누굴 죽여줄까?
그 다음에, 어호우! 너무 센데요? 이번에 쓸 거거든요. 아, 그래서 거품 무는 광전사. 어, 어둠 비늘 치유사. 어, 동전 한 입. 어허. 아, 회전배기. 요거 둘, 두 개 잡으라 이거죠? 어, 너무 재밌는데요? 전투 경로. 네, 일단 회전배기 써야 되고, 일단은, 음, 네, 이걸로 이거 잡고요.
누굴 죽여줄까?
어쩔 수 없습니다. 이걸로 이거 잡고, 네, 회전배기 써주고요. 뿅뿅 잡아주고, 그리고 거품 무는 광전사. 그 다음에 요걸로 회복시키면 되겠죠? 음흠. 네. 일단 회복을 시키고, 네, 회복을 시키고, 그럼 명치 쳐야죠, 뭐.
누굴 죽여줄까?
근데 거의 끝난 것 같은데요. 음흠.
춤추는 검. 끝났습니다. 네, 끝났죠. 음, 쉽네요. 쉽고 재밌는 아마니 광전사를 주는 거는 좀 너무 사기 같은데.
어디부터 공격해?
네, 아, 뭐 좋은 카드 많이 줘서 기분은 좋습니다.
루카 로가
네, 그냥 잡겠습니다.
누굴 죽여줄까?
네, 간단하네요. 네, 전사 전용 카드는 뭔가 볼까요? 죽음의 이빨. 이 무기가 파괴될 때 모든 한수인에게 피해 일을 줍니다. 그러니까 사, 이짜리 무기에다가 소용돌이까지 같이 있는 거다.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네요. 자, 그 다음에 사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상대는 타디우스입니다.
안두인! 그 상대는 타디우스!
<clears throat> 네, 어떤 전투가 될지.
난 복종해야 한다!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.
<laughs> 아, 저 더빙이 너무 멋있는데요? 해야 한다! 네, 다 바꿔볼까요? 똑같이 나오겠죠? 어? 어, 달라집니다. 연금술사, 집행자, 암흑의 광기. 음흠.
당장 죽어라!
어허라. 네, 다음 턴에 그냥 연금술사 내, 내면 될 것 같아요. 연금술사.
새 물량이 마음에 들 겁니다.
그 다음에 죽음의 군주. <clears throat> 죽음의 군주 나가면 공격력이 팔이 되는군요.
낙스라마스는 우리 것이다.
대신 이 낙스라마스의 망령한테 죽을 것 같은데요. 어둠의 이교도 또 괜찮겠습니다.
망자를 불렀는가?
어? 어, 죽음의 메아리 때? 오케이.
재촉하지 마시오.
바꾸고 이걸로 잡겠죠? 속박 풀린 정령. 아, 그거 잡네요. 네, 여기서는 어, 요걸로 요거 잡는 게 음, 삼이라 잡기가 좀 뭐한가? 괜찮아. 요걸로 요거 잡는 게 낫겠습니다.
내 운명은 결정.
잡아놓죠, 그냥. 어, 다음에 바로, 바로 그게 되겠는데요. 음.
죽음 따위 두렵지 않다. 내 운명은 결정됐다.
쳐놓고 회복. 아, 범포. 당했네요. 야, 이거 어렵다. 어머나. 자, 뭐, 아무튼 뭐, 예. 뭐, 아무튼 뭐. 일단은, 얘를 가지고 와야, 네, 될 것 같은데요.
네 마음 장난을 쳐볼까?
범포. 아, 무섭습니다. 네, 체력 회복 고맙고요. 어허. 네, 일단 네루비안 알. 그 다음에 뭐, 빛의 정령이라도 내야겠죠? 네, 만들어질 테니까요. 어허. 그리고 여기서는 사원 집행자 주는 게 낫겠고, 일단 때리고.
리치왕을 위하여!
음흠.
넉슬라마스 우리 것이다.
낙스락스의 망령. 아, 어렵습니다. 아, 제가 너무 어려워하는 건가요? 자, 아무튼 얘를 뺏어와서 이걸 잡든지, 아니면 얘를 뺏어와서 이걸 잡는 게
네 마음을 장난을 쳐볼까?
은신 중인 하, 은신 중인 하수인은 선택할 수 없어요. 그 하수인은 다음 턴에 준비될 거예요.
아예 우리 편으로 만들어버리는 거군요. 좋습니다. <clears throat> 나쁘지 않은데요? 갈래번개. 아, 하필 저게 맞네요. 괜찮습니다.
망자를 불렀는가?
이교도. 이게 새로 나오는 카드죠. 어둠의 이교도. 음. 네루비안 알은 무조건 내야 될 테고, 요거 내고, 아키나이 내고, 이제 체력 회복 없고.
마나가 부족해요.
자, 차근차근 얘부터 잡고, 네, 얘도 잡아버리고, 요것도 잡아버리고, 공격.
복종해.
됐습니다.
속박 풀린 정령. 네, 이 내면의 열정 같은 경우는 여기다 쓰면 되는 거죠. 그리고 이거는 뭐 그냥 명치 때리면 되는 거죠. 이제는 뭐 볼 건 없으니까요. 네, 끝났습니다. 제가 사제에 좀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고생고생하면서 깼네요. 네, 어둠의 이교도 무작위 아군하신 나에게 생명력을 삼 부여하는 아까 보셨던 바로 그 카드입니다. 네, 그거를 손에 얻었네요. 네, 아무튼 이렇게 직업별 도전과제 가뿐하게 끝냈습니다. 자, 이제 다음은요, 이제 영웅 모드 공략만 남았네요. 영웅 모드 공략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